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중앙중학교 IB 교육으로 인해 가지고 학군지 변화가 있는가 그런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IB 교육에 대해서는 그다지 많이 알지는 않고 일반 대학에서 공대에서 공학교육 인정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읽어보니까 뭘 의미하는지는 어느 정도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이 IB 교육 한 30% 정도, 중앙중학교가 100명 정도 입학 정원, 오늘 하는 이야기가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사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십시오. 한 100명 정도 입학 정원인데 한 30%를 IB 교육을 위해서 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IB 교육이 뭐고, 자, 그래서 실제 학군지가 어떻게 변화가 있을지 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야기가 다 맞는 건 아니고 나름대로 조금 인터넷 서칭을 해보니까 이런 조그만한 변화가 작은 날갯짓이 태풍을 일으킬 수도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IB 교육이 뭐냐 하는 건데, 좀 이따가 지도를 보면서 그리고 대구시 교육청에 있는 내용을 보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시교육청 있죠. 대구시 교육청에서 있는 내용인데, 먼저 좀 알아야 될 게 중학교, 고등학교 IB에 대해서는 생소할 건데, 최근에 공대를 졸업한 사람은 대부분 알 건데, 대학교에서는 공학교육 인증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 하면, 자, 우리나라에서 전자공학을 전공했다. 그러면 미국에 가가지고 미국에 있는 회사의 전자공학 관련 회사에 취업을 하려고 하면, 우리나라에 예를 들면 경북대학교 전자공학과 나왔다 하더라도 미국에 있는 그 교육과정과 일치하지 않는다. 그래서 국제적 표준을 맞추겠다라고 한국공학교육 인증에서 수업을 할 때 이런 내용으로 대체적으로 포트폴리오, 창의적 그런 능력을 배양하고 팀워크를 향상시키는 그런 교육 과정에서 좀 교육의 내용을 좀 국제적 표준에 맞추겠다라고 해가지고 교육 과정을 공학교육 인정에 맞게끔 그렇게 프로그램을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국내 대부분의 대학에서 공학교육 인증을 실시하는 그런 공과대학이 많습니다. 물론 최근에는 삼성에 들어가기 위해서 있죠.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다 하는데, 하여튼 취지는 그겁니다. 국제적인 똑같은 전자공학과를 나왔다 하더라도 국제적 표준에 맞추겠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자, IB 국제 바칼로레아 프로그램인데 이거 뭐 영국에서 있죠. 비영리 교육재단에서 만든 그 프로그램. 물론 우리 학교, 예를 들면 중앙중학교가 이 교육과정에 입각해 가지고 교육을 하겠다 하는 거죠. 그래서 PY 뭐 이게 뭔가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입니다. 자, 그러면 이 초중 고등학교, 고등학교 이 과정을 이수하게 되면 미국이나 영국에 입학할 수 있는 최소한의 교육과정, 즉 학점은 이수했다 이런 겁니다. 그 신문에 보니까 가능성 있는 머리 되어 있는데 그것이 제가 보니까 좀 정확하지 않은 면도 있어가지고 매일신문 내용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PYP는 초등학교 지금 4대 부초가 그런 거고, 중학교는 4대 부중 그리고 중앙중 붙어 가지고 몇 개 중학교가 있습니다. 다음 DP 같은 경우에는 자, DP 과정을 이수하게 되면 외국에, 미국의 아이비리그의 학교에 입학할 수 있는 최소 학점이다. 물론 이것만 이수했다 가지고 미국에 있는 학교에 입학하는 게 아니고 다른 여러 가지 뭐 영어 성적도 우수해야 되겠죠. 좀 이따가 좀 더 구체적인 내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간에 제가 볼 때는 중앙중학교, 중앙고등학교도 그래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사실 수성구 내에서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좀 그럴지 몰라도 중앙중학교를 그렇게 썩 선호하지는 않죠. 자, 그런데 중앙중학교가 IB, 자, 월드 스쿨 이 과정 인증 제도를 도입해 가지고 1년 전에는 20%, 이번에는 30% 정도 학생들을 뽑겠다 이래 되니까 타구에서도 다 지원할 수 있다 이거죠. 자, 이렇다 보니까 중앙중학교가 앞으로 좋아지지 않겠는가. 제가 봐도 우리나라의 중학교, 고등학교가 수능 점수, 즉 국내 대학교에 최적화된 단순 암기식, 주입식 교육과정으로 많이 되어 있는데, 교육부에서도 IB World School 이 인증 제도를 시행하려고 하다가 이것이 문제가 많다, 한국의 입시 제도에는 맞지 않다 해가지고 반대 의견을 내다가 최근 몇 년간 전국적으로 특히 대구와 제주도에 많이 실시하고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선초등학교, 삼령초등학교, 그 다음에 사대부초, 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대부슬 중학교, 서동중학교, 중앙중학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고등학교는 사대부고, 그 다음에 대구 외국어고등학교, 포산고등학교 이렇게 됩니다. 물론 외국어 학교, 즉 예를 들면 미국에 있는 아이비리그 학교에 입학하려면 어떻게 보면 국제고등학교가 더 우수하긴 한데, 자, 거기에는 등록금도 비싸고 여러 가지 그런 게 있으니까, 자, 일반 고등학교에서 IB World School 인증을 받아가지고 좀 더 창의적인, 원래 취지는 뭐 4차 산업혁명에 근거해가지고 그런 인재를 양성시키겠다 이런 내용이죠. 자, 이렇다 보니까 제가 대략적으로 학교 홈페이지 가지고 쭉 봤는데, 중앙중학교 같은 경우는 지금 학생 수가 327명이고, 자, 1학년 같은 경우에 한 100명 정도 입학한다고 이렇게 봤을 때, 자, 30명 정도는 IB 인정 학생을 뽑겠다. 나머지 70명은 일반 학생을 뽑겠다. 뭐 이런 취지인 것 같습니다. 자, 대련중학교 같은 경우는 845명입니다. 그러면 한 학년에 한 270명 정도 이렇게 될 것 같고, 동중학교 같은 경우에는 1학년이 381명, 2학년이 400명, 3학년이 400명이 됩니다. 자, 이게 뭘 의미하느냐? 자, 학군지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이럴 때 보면 근거리 배정 뭐 그런 이야기 나오는데 계속적으로 보겠습니다. 동도중학교 같은 경우에 보면 가장 설명이 잘 나와 있던데 어느 초등학교에서 몇 명이 입학했다라는 것도 상세하게 나와 있더라. 그래서 보면 지금 동도중학교 같은 경우는 성동초, 자, 범어초, 자, 요 세 군데 학생들이 가장 많이 동도중학교를 들어간다 이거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범사학군지는 큰 영향은 없습니다만은 조금의 영향은 아주 미세하나마 조금의 영향은 있다. 그래서 범사는 그렇고 만삼 같은 경우에도 조금은 영향이 있다. 자, 그렇지만 범어 1동과 범어 2동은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하는 게 지금 요번 중앙중학교가 IB 인증에서 퍼센트를 올림으로 인해 가지고 변화가 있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학급수는 1학년은 340명 뭐 이렇게 되고 가장 많은 것 같더라고요, 인원수가. 자, 그렇고 그 다음에 보니까 경신중, 자, 경신중 같은 경우에는 한 학년이 310명이고 황금중 같은 경우에는 한 학년이 246명입니다. 제가 특정 학교가 나쁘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 보통 부모들이 좀 선호한다. 아무래도 경신중을 선호한다는 것은 뭐 제가 굳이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다들 알고 있는 내용이고, 황금중은 그렇게 선호하는 중학교는 아니더라 정도죠. 뭐 나쁘다 하는 건 아니고 그래도 수성구 내에 있으니까 알아주겠죠. 자, 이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황금중도 입학 정원이 한 1학년이 240, 50명 되고 경신중은 300명. 그러면 방금 전에 봤던 동도중이 가장 340명. 자, 그리고 동중이 380명. 동중이 가장 많네요. 그 다음에 중앙중이 한 100명 되는데 30명이 IB 프로그램, 자, 학생이고 나머지 한 70명을 일반 배정을 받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뭘 의미하는가? 뭘 의미하는가는 지도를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지금 수성구 내에 좀 수성구의 핵심 지역이라고 볼 수 있는 이 지역에 중학교가 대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기존에는 여기 어디 있는가 하면 범어 3동의 중앙중학교가 여기 있는데, 자, 100명 모집에서 과거에는 100명 다 일반 배정, 근거리 배정해 가지고 범어 3동에 있는 사람들이 이 배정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자, 그런 이야기입니다. 근데 30명 정도가 IB 프로그램으로 인원을 뽑기 때문에 타고에서 30명 온다 이거죠. 일단 미달인지 아닌지까지는 제가 확인할 수 없습니다만은 제가 볼 때는 취지는 상당히 좋다. 이게 제가 볼 때는 앞으로 한국 중학교, 고등학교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 보면 70명이 일반 배정이다. 그럼 여기 보면 동천초가 인원수가 엄청나게 많죠. 거의 과밀학급입니다. 경동초, 그 다음으로 많은 데가 동천초, 동일중도 많고, 그 다음에 여기 동도초입니까? 여기도 많긴 한데 동천초가 두 번째로 많습니다. 자, 그러면 100명이 입학 인원에서 자, 70명이 되니까 아무래도 여기서 이 중학교 가는 학생이 밀리겠죠. 밀리면 자, 어디로 가느냐? 근거리 배정이기 때문에 동중이나 아니면 경신중 아니면 대륜중 이렇게 간다 이거죠. 자, 이렇게 가는 현실이다. 이제 앞으로 점차적으로 중앙중이 IB 인원을 많이 확충하게 되면 그럴 가능성이 있다 하는 거죠. 실질적으로 지금 그렇다라고 지금 뭐 카페라든지 여러 엄마들 사이에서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어머니 사이에서. 자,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게 뭔가 하면 근거리 배정이기 때문에 자, 여기에 있는 자, 범어 3동, 자, 범어 3동에 있는 여기 아파트가 많고 하기 때문에 일부가 여기 가고 많은 학생들이 동중이나 아니면 경신중 아니면 대륜중으로 갈 가능성이 크다 이거죠. 여기 있는 친구들이 자, 근거리 배정이기 때문에 이 동부중으로 갈 가능성은 희박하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원래 여기에 범어 1동과 범어 2동에서 경신중이나 아니면 대륜중 아니면 동중으로 가는 학생이 있었는데 범어 3동에서 밀려 내려오기 때문에 그 밀린 숫자만큼 황금중이나 아니면 여기 범사 만삼에서 일부가 이 동부중으로 이렇게 좀 쉬운 편으로 튕길 수 있다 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제 범어 3동이 사실 학군지는 범사 만삼이 좋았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범사 만삼을 뛰어넘다 이런 이야기는 아니고 사실 범어 2동, 범어 1동, 범어 3동 이렇게 봐서는 범어 2동과 범어 3동, 범어 1동의 학군지가 더 좋았는데 이제는 범어 3동도 학군지로서 괜찮다 하는 거죠. 일부에서는 뭐라 하는가 하면 범어 1동은 여기 황금중학교로 밀릴 가능성이 더 크기 때문에 오히려 범어 1동은 학군지로서 낮아질 가능성이 크다 하는 거고, 범어 2동 같은 경우에도 이 동부중학교로 빠질 수 있다 하는 게 요거는 아직 뭐 확실히 잘 모르지만 일단 근거리 배정 원칙에 따르면 그럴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 보면 여기 만촌동에서도 특히 여기 보면 지금 입주가 아직 안 남았, 좀 있습니다만은 힐스테이트 만촌이나 태왕 디아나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학군이 어떻게 될지 좀 그런 부분이 있죠. 일단 어떻게든 간에 이 30명, 자, 30명을 뽑아내 가지고 여기 있는 사람이 이렇게 튕긴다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 범어 3동의 학군지가 좋아진다. 안정적이다, 그죠? 왜 그런가 하면 근거리로 따져서는 만약 중앙중학교 여기를 가지 않는다고 보면 이제 갈 수 있는 데가 동중, 경신중, 대륜중, 자, 버스 노선에 따라 가지고 근거리 배정 원칙이다 이거죠. 자, 이렇게 되기 때문에 범어 3동의 학군지가 지금보다는 좋아진다 하는 게, 지금 IB 중앙중학교가 IB 인증을 함으로 인해 가지고, 그리고 점차적으로 IB 인증을 확대함으로 인해 가지고 좋아진다 하는 겁니다. 근데 신문에 보면 이런 기사가 지금 나오는데, 경북대 4대 부고 IB 수업 대박되어 있는데 미 명문대 진학 가능이지, 이 진학했다는 말이 아니죠. 5명 배출했다 하는 건데, 이 교육과정을 듣고 있죠. 30명 전원이 전체 디플로마 또는 과목별 이수증을 취득했다 하는 겁니다. 대학교에서도 뭔가 하면 공학교육 인정 그 교과목을 이수하면 공학교육 인정이라고 졸업증이 약간 틀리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학생들 30명 학생이 IB 교육을 이수했다라는 그런 이수증을 준다, 이 뜻인 걸로 저는 이해를 했고, 그럴 겁니다, 거의. 자, 그런데 여기 신문기사 내용을 봐서는 있죠. 조금은 제가 볼 때는 오버하지 않았나 싶은데, IBDP는 45점 중 24점 이상을 받아야 취득할 수 있고, 이거는 그 제도 프로그램에서 그렇게 하는 거고, 38점 이상이면 홍콩 과학기술 장학생 또는 미국 아이비리그 진학이 가능하다 하는 거죠. 가능하다 하는 거지. 여기서 더 플러스 알파가 있어야 되겠죠. 뭐 영어 성적이라든지 기타 다른 다양한 활동, 뭐 경시대회나 응시대회에서, 그리고 기타 등등, 제가 볼 때는 소논문 작성하는 게 IB 프로그램에 제가 볼 때는 있던데, 그리고 탐구, 발표와 있죠. 토론 중심의 이런 교육을 하겠다 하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사실 시도가 별로 안 됐죠. 주로 뭐 수능 점수를 잘 따기 위한 뭐 그런 쪽으로 초중고등학교가 교육과정이 돼 있지, 이 IB 프로그램을 이렇게 하는 경우는 많지 않았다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 토론토 대학의 4년 전면 장학의 뭐 장학생에 지원한 결과를 기다리고 있다 하는 게 학교 측 설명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IB 학급을 이수했는, 즉 IB 프로그램을 이수했는 학생이 연고대뿐만 아니라 22명이 중복 합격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디지스트, 뭐 울산, 과기원, 한국에너지공과대학 뭐 이런 데에도 8명이 합격했다 하는 겁니다. 이 중복 합격이겠죠. 그래서 하여튼 의대를 가지 않는다고 하면 제가 볼 때는 상당히 괜찮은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만약에 중앙중학교의 관리자로서 있으면 제가 생각해도 중고등학교의 상당수 IB 프로그램 인증 이 과정을 도입해 가지고 지금 아무래도 중앙중학교나 중앙고등학교가 그렇게 수성구 내에서는 크게 인기 있는 학교가 아니죠. 근데 향후에는 이 IB 교육을 잘하면 제가 볼 때는 명문고로서 충분히 거듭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은, 자, IB 인증만 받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고 이걸 하게 되면요, 대학교 같은 경우에도 공학교육 인증을 하게 되면 선생님들이 해야 될 게 엄청나게 많습니다. 선생님 입장에서는, 교사 입장에서는 일이 업무가 과중이 되죠. 그리고 보통 중고등학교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사범대 출신이 많은데, 단순히 학부 나와가지고 물론 뭐 가능하긴 합니다만은 그 연수라든지 아니면 나름대로 뭐 대학원 진학을 해가지고 조금 더 지금보다는 조금 더 학문적인 깊이가 더 있어야지만 뭐 논문 작성이라든지 이런 것도 가능하지 않겠나. 물론 그에 걸맞게 충분히 하지 않겠나 싶습니다. 보니까 시교육청에 들어가 보니까 강은희 교육감님도 보이는데, 참 강은희 교육감님을 보면 사람 인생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게 저는 많이 느낍니다. 저는 한 25년 전에 강은희 쌤하고 좀 인연이 있었습니다만은 하여튼 참 선생님 하다가 IT 회사 하다가 국회의원 하다가 참 어디 될지 모르죠. 하여튼 IB 교육이 추구하는 건 제가 볼 때는 앞으로 우리나라 중고등학교가 나아가야 될 방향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많이 해봅니다. 여기 보니까 IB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놨던데 이것은 주로 미국이나 했죠. 외국의 중고등학교에서 추구하는 그런 형태의 교육 과정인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면 여기 지금 여기서 추구하는 게 가장 추구하는 게 뭔가 하면 세 가지더라고 보니까. 그러니까 소논문을 작성하자 하는 건데, 제가 볼 때는 과연 고교 선생님들이 충분히 실력이 있겠지만 고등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공부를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면 핵심이 뭔가 하면 지식이론, 그래서 에세이 작성 뭐 이런 부분 가지고 소논문을 한다 하는데, 소논문 작성이 4,000자 이내에 가지고 대학원에서 보면 컨퍼런스 정도 수준보다는 조금 낮고 한 400단어를 이용해 가지고 특정 주제에 대해서 논문을 작성한다, 뭐 이런 의미 같습니다. 그리고 창의적인 활동 뭐 이런 쪽으로 포커스를 맞추겠다. 그래서 한국어와 수업 방식은 한국어와 영어를 섞어서 뭐 수업하겠다. 자, 이렇게 되면 막상 가르치는 입장에서는 그만큼 일이 더 많아진다 하는 겁니다. 그렇죠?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중고등학교 선생님도 이제 공부를 좀 많이 하셔야 되는 그런 시대가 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죠. 그래서 이 접근 방법이 아까도 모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국제적인 소양, 그리고 제가 볼 때는 소논문, 지식이론, 그 다음에 창의활동, 봉사, 자, 이런 다양한 이것이 국제적인 표준이 된다 이거죠. 국제적인 표준으로 우리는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과정을 짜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의 입시 교육제도에서 좀 벗어난 단순히 암기식, 주입식 교육이 아닌 중학교, 고등학교 때부터 특정 분야를 좀 심도 있게 그렇게 교육을 하겠다 하는 게 제가 볼 때는 취지고, 취지는 상당히 좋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고, 유튜브도 나와 있더라고요. 보니까 일단은 취지는 상당히 좋고 이제 성과가 조금씩 나오는 것 같고, 과연 교육의 내실의 질을 중고등학교 선생님이라든지 해당 기관에서 얼마만큼 잘 하느냐, 이것이 제가 볼 때는 관건이 아니겠나. 가장 대표적인 게 보고서 작성입니다. 자, 이렇게 하다 보면 보고서를 작성하면 선생님이죠. 이 보고서에 대해서 잘된 점인지 잘못된 점, 뭐 그런 것을 첨삭을 좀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만한 능력을 또 선생님들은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선생님들도 제가 볼 때는 단순히 방학 때 여행 가는 그런 시대는 점차적으로 좀 끝이 나지 않겠나, 뭐 그런 희망 섞인 이야기도 해봅니다. 하여튼 간에 제가 볼 때는 대구에서 이 대구와 제주도가 적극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데 상당히 취지는 좋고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 같고, 그래서 이렇다 보면 아무래도 향후에 중앙중학교와 중앙고등학교의 IB 프로그램을 확대하면 이제 범어 3동이 어떻게 보면 학군지로서 더 안정적이다. 즉 무슨 말인가 하면 여기에 관련 사람은 타구에서도 오겠지만 <clears throat> 충분히 갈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여기 안 가면 이게 밀린다 이거죠. 밀리면 일단은 대구에서는 뭐 경신, 그 다음에 대구여고부터 해가지고 여기는 고등학교입니다만은 중학교, 일단 중학교를 여기에 가기를 선호하니까 이쪽으로 빠질 수 있다. 빠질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 하는 겁니다. 좀 더 정확하게는 뭐 조건부 인과성 확률을 통해 가지고 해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렇게 하기는 좀 그렇고, 하여튼 간에 범어 3동의 학군지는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커졌고, 범어 1동은 학군지가 조금 내려갈 수 있다. 왜냐하면 황금중으로 빠질 가능성이 더 커졌기 때문에 범어 2동은 좀 물음표가 아니겠나. 그리고 여기 범어 4동과 만촌 3동의 위상은 그대로지만 아주 미세하게나마 이쪽으로 빠질 수 있는 가능성도 없지 않다. 뭐 이 정도로 정리하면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제가 오늘 짧게나마 IB 프로그램이 지금 수성구의 학군지에 조그만한 날개짓이 큰 태풍을 일으킬 수도 있다. 자, 그렇게 되면 범어 3동의 아파트 가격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치지 않겠나 라고 지금 여러 카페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떤 지인이 묻길래 제 짧은 생각을 한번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자, 지금 제가 생각할 때는 무주택자분은 지금이 아파트 매수 적기가 아니겠나, 그런 짧은 생각도 불인이가 해봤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